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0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교독으로 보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교회를 다니면 예수님을 믿는 것일까요? 직분을 받으면 예수님을 믿는 것일까요? 세례를 받으면 예수님을 믿는 것일까요? 주일 성수를 하면 예수님을 믿는 것일까요? 공예배에 빠지지 않으면 예수님을 믿는 것일까요? 대를 이어서 신앙생활을 하면 예수님을 믿는 것일까요? 봉사를 하면 예수님을 믿는 것일까요?
식기도를 하면, 밥을 먹을 때 식기도를 하면 예수님을 믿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본문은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어요. 이 두 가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첫째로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절과 3절을 보시겠습니다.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무슨 말씀입니까? 목자 대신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 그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바꿔 말하면 목자 대신 예수님의 음성을 듣지 않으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목자 대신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있습니까? 정말 목자 대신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계신가요? 예수님은 오늘 본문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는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는다. 다시 말해서 목자 대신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한다면 예수님 믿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암송하며 연구해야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말씀이고 말씀이 예수님이기 때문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말씀이 예수님이고 예수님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암송하며 연구할 때 우리가 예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종교개혁자 루터에게는 고민이 있었어요. 그 고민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셨다. 하라 248, 하지 말라 365, 총 613가지의 율법을 주셨다. 성경은 그 율법을 지키지 못하면 구원을 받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있다. 그 율법을 지키지 못하면 지옥에 떨어진다고 말씀하고 있다. 그러나 나는 그 율법을 지키지 못했다. 그로 인해 나는 구원을 받지 못하게 될 것이다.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게 될 것이다. 지옥에 떨어지게 될 것이다. 얼마나 고민을 많이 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한 줄기 빛처럼 하나님께서 그에게 음성을 주셨어요. 그 음성이 무엇이었습니까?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 한 줄기 빛 같은 하나님의 음성을 통해서 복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죄의 문제 해결할 수 있게 되었어요. 구원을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나는 이제 천국 백성이야. 하늘의 평안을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루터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었던 것은 그가 늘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암송하며 연구하는 신학자였다는 사실입니다. 그가 평소에 늘 밤낮 항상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암송하며 연구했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후로는 늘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암송하며 연구하심으로 루터처럼 목자 되신 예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참되게 믿는 믿음의 권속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가 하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둘째로 예수님의 음성을 따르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4절을 보시겠습니다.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무슨 말씀입니까? 목자 되신 예수님의 음성을 들을 뿐만 아니라 그 예수님의 음성을 따르는 사람, 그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포도원 주인에게 두 아들이 있었어요. 포도원 주인이 두 아들에게 말했습니다. 포도원에 가서 일해라. 첫째 아들은 예 알겠습니다 하고 가서 일하지 않았어요. 둘째 아들은 싫습니다 말하고 나중에 뉘우치고 포도원에 들어가서 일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이겠습니까? 목자 되신 예수님의 음성을 들을 뿐만 아니라 그 예수님의 음성대로 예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왜 예수님의 음성대로 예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 어려울까요? 왜 어렵다고 생각하십니까? 예수님의 음성대로 예수님의 말씀대로 행하면 손해를 보고 불이익을 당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음성대로 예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 어려운 거예요. 우리나라 초대교회 어떤 성도는 성경에서 1만 달란트 빚진 종의 비유를 읽고 자신에게 빚진 사람들을 다 모아놓고 그 모든 빚을 다 탕감해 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비유를 통하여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내가 너의 빚을 다 탕감해 주지 않았느냐. 그렇다면 너도 너에게 빚진 모든 사람들의 빚을 다 탕감해 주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느냐. 여러분, 음성을 듣는 건 쉬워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은 쉽습니다. 그러나 그 음성대로 그 말씀대로 행하고 따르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물질적인 손해, 불이익을 감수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가나안 땅으로 가라. 음성 듣기는 쉽습니다.
그러나 그 음성대로 그 말씀대로 행하기는 어려워요. 왜냐하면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되면 기근이라고 하는 손해와 불이익을 감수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기근이 뭘 의미합니까? 먹고 사는 문제잖아요. 먹고 사는 문제, 우리에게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예루살렘으로 가라. 음성 듣기는 쉽습니다. 그러나 그 음성대로 그 말씀대로 행하기는 어려워요. 왜냐하면 예루살렘으로 가면 환난과 핍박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불이익과 손해를 감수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선진들은 그 모든 손해와 불이익을 감수하고 하나님의 음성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후로는 손해를 본다 할지라도 불이익을 당한다 할지라도 그 모든 것을 감수하고 하나님의 음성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참되게 믿는 믿음의 권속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오늘 이 새벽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 허락해 주셔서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저희들 이후로는 기도와 말씀에 전무하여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대로 그 말씀대로 행하는 따르는 믿음의 권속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저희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가 아름답게 펼쳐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귀한 말씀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